제 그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디스입니다. 디스.
네.
그런 걸 안 했으면 좋겠다. 유튜버들 잘 들으세요.
안녕하세요.
빌딩 샐러리입니다. 지금 사무실이 좀 바뀌었잖아요. 뒤에 뭐 크로마키도 쓰고 지금 어떤 화면으로 나올지 모르겠지만 환경이 조금 쾌적해진 것 같아요. 여기는 실제로 촬영하기 위해서 공간을 만들어 놓은 빌딩 샐러리에 좀 더 최적화를 시키겠다라고 공간을 또 다 마련을 했네요.
네.
근데 단점이 마실 게 없어요.
제가 이제 갔다 올게요. <laughs> 오늘은 이제 유튜브 동영상에도 올렸던 거긴 한데, 아, 빌딩하고 아파트하고 차이점.
네네.
아파트 잘 나가는데 왜 굳이 내가 빌딩을 사야 될까?
아파트를 안 사고 왜 빌딩을 사야 될까?
네.
음.
지금 만약에 내가 현금 십억 있다, 이십억 있다라고 하면은 아파트도 고민 대상이잖아요.
네네.
근데 빌딩이 가진 장점이 뭘까?
빌딩은 주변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
주변의 영향 받죠. <laughs> 아파트 많이 받나요? 주변의 영향을?
아파트는 같은 단지의 영향을 받죠. 이 단지 갑자기 밑으로 낮춰갖고 팔면은 그게 시세가 되는 것 마냥.
어제도 유튜브 보니까 뭐 유튜버가 이제 신축 단지를 소개를 했더니 주민회의 소집을 해서 왜 저렇게 얘기를 했냐 뭐 이런 게 또 쉽지 않더라고요.
맞아. 아, 알겠어요. 아파트는 거기에 전세자를 맞추지 않으면 대출 문제도 있고 원금이 많이 들어간다.
네? <laughs> 아, 제가 잠깐 소개를 해드리면, 만약에 삼십억짜리 아파트도 있고 삼십억짜리 빌딩도 있어요.
빌딩은 다르다?
근데 뭐 기본적인 걸로 아파트는 의식주의 하나예요. 주거. 근데 빌딩은 그게 아니잖아요. 빌딩은 의식주가 아니라 투자 목적. 빌딩 없다고 뭐 죽거나 살거나 그러지 않잖아요.
네.
예, 그게 첫 번째. 예.
아.
그런 부분이 이제 빌딩하고 아파트하고 좀 다르다. 의식주 중에 하나라고 해서 아파트가 어, 정부 정책이 자주 나와요. 왜냐면 이게 무주택자들도 있고 정부 정책에 따라서 아파트 가격 좌지우지가 많이 되거든요. 그에 비해서 빌딩은 정부 정책이 생각보다 많이 나오지가 않아요.
음.
근데 많이 나오지 않는 게 좋냐 나쁘냐라고 하면 투자 안정성이라는 면에서 아파트보다는 훨씬 더 좋은 거죠.
아, 좋죠.
내가 투자를 했는데 만약 아파트를 투자했는데 정부 정책이 갑자기 바뀌어갖고 계획금 배액을 상환하고 물리는 경우도 있고 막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근데 빌딩은 그런 경우가 거의 없죠. 그리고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의 특수한 전세 제도라는 게 있어서 내 돈 만약에 뭐 십억짜리 아파트라도 전세가 팔억이면 내 돈 이억만 가지고 갭 투자 가능해요. 근데 빌딩은 십억짜리 뭐 조그만 건물이라면 보증금 해봤자 일억이 안 돼요. 십 퍼센트가 안 돼요. 그 대신 빌딩은 그 모자란 비용으로 대출 받아야 되는 거고, 아파트는 전세금 받아갖고 갭 투자를 하는 거죠. 근데 아파트는 올라갈 때라면 상관없지만 최근에 이제 많이 내려갔잖아요. 내려가다 보니까 전세금이 내가 만약에 십억의 전세를 들어왔는데 갑자기 팔억이 되거나 칠억이 되거나 육억이 돼요. 그럼 나머지 차익 부분을 임대인이 이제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황당한 거죠.
근데 빌딩은 애초에 은행권에서 대출을 받아서 했었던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없네.
아, 그렇죠. 아파트는 뭐 계속 이제 갭 투자, 갭 투자, 갭 투자 늘려갈 수 있는데 빌딩 같은 경우는 그러진 않는 거죠.
음. 어떻게 보십니까? 전세에 대해서.
뭐 가면가설이 없어질 것 같긴 해요. 뭐 지금 계속 이제 월세로 가고 있는 추세잖아요. 아, 그리고 아파트는 도로라든지 아니면 지하철이 개통되고 신도시가 생기고 이러면은 대체 투자가 가능해요. 뭐 마곡 신도시도 있고 김포 한강 신도시도 있고 그러잖아요. 김포 같은 경우는 마곡 같은 경우는 지하철이나 이제 도로가 개통되면 그 인근에 있는 서울에 있는 단지보다 더 빨리 강남에 갈 수도 있고 그래요. 그러면 굳이 내가 서울 외곽으로 안 빠지죠. 김포라든지 아니면 마곡이라든지 뭐 이쪽으로 가죠. 그러니까 대체가 가능한데 빌딩 같은 경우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여의도 권역은 와이비디, 시청 광화문 쪽은 씨비디, 그리고 강남 권역은 지비디라고 하잖아요.
음.
서울 삼 대 권역이에요. 삼 대 업무지구인데 예, 만약에 서울에서 대규모로 개발이 일어난다고 하더라도 여기 삼 대 업무지구를 대체할 수가 없어요.
네네.
그리고 외국계 기관에서는 이 삼 대 업무지구에만 투자를 하고 있어요. 서울 같은 경우는 이 세 군데. 예.
인사는 안 하나요?
어, 안 갈 것 같아요. <laughs> 위험성이 커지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아파트하고는 좀 다른 거죠. 아파트는 이제 뭐 여러 가지 여건상 대체제가 생길 수 있지만 뭐 강남 쪽 투자하거나.
이 이야기가 제일 와닿네요. 움직일 수 없다.
아, 그렇죠. 네.
삼 대장 와이비디, 씨비디, 지비디.
업무지구, 업무지구. 그에 비해서 이제 근생시설을 나누게 되면 이제 좀 더 커지죠. 그러니까 이제 뭐 십 대 상권, 이십 대 상권, 뭐 삼십 대 상권 이렇게 나누게 되면 좀 커지긴 하지만 업무지구로는 이 세 군데가 제일 큰 거죠. 외국계에서도 투자를 하고. 그리고 우리가 뭐 알고 있다시피 주택 보급률이라는 게 있잖아요. 거주하고 있는 가구 수에 비해서 얼마나 부족한지 또는 남는지에 대해서 주택 보급률을 해마다 조사하고 있는데 지금 전국적으로 주택 보급률이 한 백이 퍼센트 정도 돼요. 가장 높은 곳은 경북 지역이 한 백십삼 퍼센트 정도 되고 서울 지역은 한 구십사 퍼센트 정도로 가장 낮아요. 주택 보급률 거의 백 퍼센트까지 육박, 뭐 전국적으로는 백 퍼센트 이상 되잖아요. 근데 무주택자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 뭐 두 개, 세 개, 뭐 열 개. 요새 뉴스에 많이 나오는 빌라왕. 그러니까 내가 삼억짜리 빌라인데 삼억 주고 사요. 근데 전세금도 삼억이야. 내 돈 투자한 게 없어. 음. 뭐 취등록세는 내겠죠. 근데 이 부동산에다가 리베이트를 받아요. 그러니까 이게 한 채, 두 채 하면 그게 크진 않겠지만 천 채, 뭐 요번에 나왔던 게 이천칠백 채죠. 이천칠백 채를 하게 되면 그 리베이트만 하더라도 몇십억이 되고 또 보증금을 또 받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삼억짜리인데 삼억 이천에 전세를 받을 수도 있어요. 그럼 이천에 차익이 생기면 그런 거 다 모으면 몇십억, 몇백억이 되거든요. 그러나서 이제 전세입자한테 사던가 아니면 경매를 청구해갖고 날려버리던가 이렇게 좀 악질적인, 그러니까 처음에 얘기해 드렸듯이 의식주 중에 하나 가장 기본적인 건데 이런 걸로 해서 투자를 해갖고 돈 버신 분들이 있으신데 저는 뭐 이런 걸로 해갖고 뭐 유튜브 촬영하신 분도 계시고 책을 쓰신 분도 계신데 이거 가장 기본적인 걸로는 안 했으면 좋겠다는 제 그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디스입니다. 디스.
네.
그런 걸 안 했으면 좋겠다. 유튜버들 잘 들으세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 자식들 사주기 위해서 뭐 임대사업자라서 조그만 건 주택들 뭐 사는 건 괜찮아요. 근데 이게 다섯 채 이상, 네 채 이상 넘어가게 되면 이건 투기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하지 마시고 차라리 빌딩 투자로 하시는 게 낫다라는 얘기인 거죠.
음.
자기가 하면은 투자고 남이 하면 투기고 이렇게 보잖아요.
음. 음.
어차피 투자 목적으로 빌딩이 있는 거기 때문에 차라리 빌딩 투자를 하시고, 주거는 지금 우리나라가 이제 아파트가 적은 게 아니니까 주택 보급률이 적은 게 아니거든요.
네.
그냥 뭐 자기 자식들 사주는 정도까지만 하시고,
공급은 많이 늘리는데 한 명이 여러 개 사고 막 이러면은 집값이 너무 올라서 어차피 못 사요.
보통 예전 같은 경우는 십 년 일하면은 그래도 뭐 내 집 하나 정도 살 수 있을 정도는 됐는데 지금은 한 삼십 년, 사십 년 일해야 되잖아요. 내 집 사고 나서 이제 또 먹고 살려면 뭐 옷 입고 뭐 먹고 하려면 또 이제 또 돈 벌어야 되고 이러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게 조금 불합리하긴 해요.
아, 그 아파트는 의식주이기 때문에 여유가 있으면 자식들한테 한 채 정도 사주는 정도만 해주지 투기로 하지 말고 투기를 할 거면 빌딩 해라 이런 말씀이시죠?
빌딩은 투기 아니라 투자인 거죠.
아, <laughs> 말을 하다 보면은 헷갈릴 때가 있어요.
<laughs> 예. 그렇죠. 뭐 내가 하면 투자고 남이 하면 투기죠.
네.
<laughs> 같이 공동 투기 한번 하셔야죠. <laughs>
투자를 할 거면 아파트보다는 빌딩이 낫다. 저는 그게 더 불안정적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안정적이다.
그러니까 아파트가 빌딩보다 좋은 거는 솔직히 환금성이 좀 더 나아요.
음.
그렇지만 빌딩 중에서 환금성이 제일 좋은 거는 그래도 뭐 강남 쪽 아니면 홍대 쪽 아니면 성수 쪽, 지금 이 세 군데가 그래도 그나마 괜찮기 때문에 환금성이 가장 문제라면 조금 비싸도 사시는 게 나아요.
음.
뭐 주식같이 곧바로 팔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아파트도 마찬가지고.
이것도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아까 뭐 와이비디 뭐 이런 얘기도 하셨는데 그것도 좀 팩트인 것 같아요.
네.
그 정부 정책.
아파트 같은 경우는 외국계 기관에서 누가 투자를 하겠어요? 그냥 다 자국민들을 위해서 하는 거고, 빌딩 같은 경우는 이제 좀 큰 빌딩이죠. 뭐 예전에 뭐 그런 것도 많았잖아요. 뭐 스타타워 문제도 있고, 예, 론스타, 뭐 대우 빌딩도 있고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빌딩 같은 경우는 외국에서도 사고 싶어하는, 예, 상품이다 보니까 지금 우리나라가 외국계 기관에 투자하기에는 상품의 크기가 너무 작아요.
맞아요. 음.
빌딩 시장의 크기가. 만약에 이게 커지고 커지고 더 커지면 아마 많은 외국계에서 많이 들어올 거예요. 우리나라가 외국에 많이 투자를 하잖아요. 오피스 빌딩 같은 경우도 외국에서도 많이 들어오는 거죠. 상품이 더 많이 만들어지면 빌딩 시장이 좀 더 활성화돼서 활발해졌으면 좋겠죠.
그러면은 일단 그 정부 제재가 규제가 계속 막 바뀌잖아요.
네.
아파트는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나쁜 마음으로 투기하는 사람들 때문에 뭐 정책도 막 바뀌고 저소득층한테 보호해주기 위해서 막 이렇게 정부 정책 계속 바뀌는데 빌딩은 그렇지 않다고 하니까 투자 쪽으로 한다고 하면 빌딩이 좀 더 안정적이다 이런 것도 조금 와닿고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만약에 궁금한 게 있어요.
네.
빌딩이 지금 뭐 규제 받는 게 크게 없는데 규제를 받는다 그러면 어떤 쪽으로 규제를 받는지, 그리고 규제가 좀 완화된다 라고 하면은 어떤 완화가 좀 있을지.
보통 이제 빌딩 규제를 하고 있는 거는 상가임대차 보호법. 원래 옛날에 뭐 한 이, 삼 년 뭐 하다가 오 년 하다가 십 년까지 늘어났어요.
음.
임차인은 마음대로 못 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내 건물인데 불구하고 내가 권리를 쓰지를 못하는 거죠.
음. 음. 음.
임차인 보호 때문에.
음.
어, 그 문제도 있고요. 지금 현재 또 나온 부분은 주택 부분. 그러니까 주택 부분을 빌딩으로 개발을 하고 싶은데 이 주택 부분이 있는 건물주는 나는 이거 일 가구 일 주택이니까 주택으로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받고 세금 혜택을 많이 받아야겠다라고 하는데, 사는 사람은 이걸 주택으로 사게 되면은 대출이 현재는 안 나와요. 십오억 이상 대출이 아직까지는 안 나오잖아요.
아, 구억이 넘어가면?
십오억 이상 대출이 안 나오기 때문에 보통 빌딩을 만들려고 하는 주택들은 십오억이 다 넘거든요. 그러니까 대출이 안 나오는데 이걸 어떻게 사요? 근데 이게 십오억짜리도 있을 수도 있겠지만 백억짜리, 백오십억짜리 주택도 있어요. 뭐 다가구 주택이라든지 뭐 빌라라든지 뭐 이런 것도 있어요. 그런 거를 매입을 해갖고 내가 개발해야 되는데 매도자는 주택으로 장기보유 특별공제 받으려고 하는 거고, 사는 사람은 대출이 나왔는데 대출이 안 나오고 이도 저도 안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런 규제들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바뀌고 있긴 해요.
그런 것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기에 이만큼 용적률을 해갖고 이만큼만 지어라 했는데 뭐 완화가 된다면 또 이렇게 되고.
아, 그렇죠. 그렇게 될 수 있는데 지금은 이제 그렇게 되기는 힘들죠. 난개발 문제 때문에. 예, 그리고 원래는 이제 뭐 용적률 건폐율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그러니까 국가에서 정한 게 있고 시마다 다르게 정하는 규칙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까지 이제 수정하기는 현재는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용적률 풀어 삼십오 층 풀어주고 막 왔다 갔다 하는 게 있잖아요. 그런 게 있지만 지금 빌딩 쪽은,
외국계 투자가 활발해지려면 앞으로도 이렇게 뭐 변화가 되겠다 뭐 이런 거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외국계가 투자를 하는 것도 보통 이제 한 만 평 이상 되는 대형 빌딩들을 투자를 하죠. 그러니까 뭐 한 이백억, 삼백억짜리, 그러니까 뭐 천 평, 이천 평짜리 투자는 안 하죠. 좀 큰 건물을 투자하는데 우리는 아직까지 큰 빌딩이 오피스 빌딩 별로 없다 보니까 투자할 게 이제 한정적인 거죠. 이제 뭐 빌딩하고 아파트하고 차이점에 대해서 오늘은 알아봤습니다. 예, 빌딩 셀러였습니다.